지켜주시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일을 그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항상 함께 계시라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낳아놓고 네가 알아서 인생을 살아라, 그게 아닙니다. 부모가 자식을 낳아놓고 내가 인생을 네 맘대로 살아, 이런 부모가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보이는 부모를 공경할 수 있어야 하나님을 공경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낳아주셨다고 시편 2편에서 말씀하시고, 낳아주신 우리는 천국에 약속되었다는 겁니다. 믿으시면 아멘. 내일 죽어도 우리는 천국 갈 수 있는 엄청난 선물을 받은 축복의 사람입니다. 예. 우리가 인생을 천년만 삽니까? 얼마나 삽니까? 예. 그리고 우리가 이 똑똑하다, 지혜롭다, 참 이 세상에 제일 똑똑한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예수 믿은 사람이요.
아멘.
똑똑하다고 한 사람들이 아니 죽은 다음도 책임 못 지고 죽은 다음도 준비도 못하는데 무슨 똑똑해? 죽은 다음까지 준비할 사람이 똑똑한 것이죠.
아멘.
예? 아니 인생이 뭔데? 인생이 우리 겁니까? 내 마음대로 됩니까? 자식도 내 마음대로 됩니까? 아니 남편도 아내도 내 마음대로 되냐고요? 내 마음에 있는 이 마음까지도 내 마음대로 됩니까? 성질은 왜 내? 안 내도 되는 걸. 마음대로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인생은 마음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우리 쉽게 얘기하면 보험은 왜 들어? 이번엔 우리 집사람이 병원에 입원하니까 우리는 뭐 실손보험인가? 그걸 안 들어놔서 보험회사 돈 한 푼도 안 나오대. 근데 어떤 분은 뭐 이렇게 수술했는데 그 병원비가 하나도 안 들었대. 왜 그러냐니까 보험회사에 다 줘서 그렇대. 아니, 지혜롭고 똑똑한 사람은 세상에 사는 동안도 자기가 아플 수도 있다, 문제를 만날 수도 있다. 그래서 보험을 드는 거 아니요? 자동차 보험은 왜 들어? 열심히 들대. 사고도 안 나는데. 그것도 삶의 지혜 아닙니까? 예, 왜? 사고 날지도 모르기 때문에. 그러면 인생의 보험은 왜 안 들어? 인생의 보험은 누구한테 들어야 돼요? 하나님 앞에 들어야 되잖아요. 죽은 다음에 하나님 우리를 안전하게 하나님 나라에 데리고 간다고 하시는 약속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약속을 믿고 우리가 천국 보험을 들어야 되는 건데, 정말로 여러분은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서로 인사하지 맙시다. 코로나 때문에.
다만 앞을 보고 외칩시다. 나는 행복한 사람이야.
나는 행복한 사람이야.
왜냐고 물으신다면 나는 천국 복음 들은 사람이야.
나는 천국 복음 들은 사람이야.
네. 그래서 행복한 사람이요. 네. 운전 할 때도 보험 들었으니까 안전하게 하잖아요. 우리가 신앙생활도 천국은 약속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생활 재밌게 할 수 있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그래서 천국이 얼마나 소중한가를 우리가 꼭 안고 이 선물을 받은 여러분은 정말 행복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예. 왜냐하면 내가 예수 믿은 게 아니에요. 누구 따라 예수, 저는 누님 따라서 초등학교 5학년 때 예수 믿었어요. 뭐 때문에? 연필 준다고 하는 것 때문에. 그때 당시 연필은 동강이를 깍지 껴서 쓸 때예요. 연필 하나 구하기도 힘들 때예요. 예. 그런데 교회 가니까 연필 준다고 하고 노트 준다고 하니까 교회 갔다가 지금까지 예수 앞에 잡혀가지고 목사까지 됐어요. 예. 처음에 어떤 연고든지 주님 앞에 나오는 것은 주님의 부르심입니다. 예. 그래서 주님이 부르셔서 이 주님 앞에 이 성전을 마련해 주시고 그리고 여기서 앉혀놓으신 것은 주님이 하신 것이지 여러분이 하신 것이 아닌 것을 여기서부터 출발해야 주님이 주신 선물이 귀하게 느낄 줄로 믿습니다. 내가 예수 믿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이 나를 불러서 나를 교회 안에 데려다 놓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알게 하고 예수님을 알게 하고 그리고 성령님을 알게 하고 하나하나 주님을 알고 성령님을 아시고 그 다음에 하나님을 알게 하는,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아, 하나님의 우리 아버지의 마음과 똑같구나 하는 것을 누가복음 5장을 통해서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듯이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는가를 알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이 행복한 사람을 하나님은 구원시켜 놓고 내박혀 놓은 게 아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너를 돕는 방패가 될 것이다. 여름밤에 모기장이 되어 주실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대적이 너를 괴롭게 할 때 내가 싸워주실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힘이 없어, 싸울 힘이 없어요. 지혜도 없어요. 근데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기 위해서 대신 싸워주시겠다는 겁니다. 왜요? 낳아주시고 하는 것 때문에. 내가 오늘날 너를 낳았다는 이 한마디 때문에 우리의 일생을 주님이 책임지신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네 대적 앞에 그 대적이 내가 너와 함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는 걸 알게 하리라는 겁니다. 그래서 대적이 비웃고 조롱하고 하던 대적이 예수 믿더니 달라졌네?
하나님이 정말 계신가 봐 하는 이 소리를 듣게 함으로 그들이 나를 무시하지 않고 내 앞에 복종하게 하리라 믿으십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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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주님께서 또 뭐라 그러세요? 원수의 목전이요. 나를 뽐내가지고 자랑해가지고 나를 엄청나게 괴롭게 한 그 사람 앞에 나를 그보다 더 높이 세우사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높이셨다고 간증하는 간증의 주인공이 되게 하리라고 하신 주님의 약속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말은 무슨 얘기냐? 미련한 자 나를 불러서 못난 자, 별 볼 없는 자, 실패한 자, 그 다음에 병든 자 나를 불러서 병을 고쳐주시고 나를 실패해서 성공으로 인도해 주시고 그리고 미련한 자를 지혜롭게 하셔서 지혜롭다고 뽐내는 사람 부끄럽게 하는 하나님의 역사를 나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로 하나님 이렇게 책임지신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구원이라고 하는 이 주제 하나, 첫 번째 주제를 가지고 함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아가서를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이 아가서는요, 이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하나의 사랑의 편지일 수도 있습니다. 술람미 여인의 고백 속에서부터 이 솔로몬이 얼마나 술람미 여인을 사랑했는가에 대한 그 내용인데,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했는가 하는 메시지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인식하고 아가서를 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 신명기 33장 29절 말씀을 들을 때, 내가 가진 것 때문에 행복하고, 내가 아내가 나에게 잘해줘서 행복하고, 자녀들이 내 말 속삭이지 않고 잘 커줘서 행복하고, 그리고 내가 쓸 것이 넉넉해서 행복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천국 백성 삼으시고 이제라도 죽으면 천국 갈 수 있다고 하는 엄청난 약속을 주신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으면서 아가서의 말씀이 내게 들려질 때 제 마음이 얼마나 뭐라고 할까, 두근두근하고 그냥 이 사랑을 느낀 사람의 그 마음, 난 세상에서 진정한 사랑이 어떻게 되는가를 잘 모르지만은 하나님의 사랑이 내게 임하면서 이 술람미 여인과 솔로몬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확 내게 스며들면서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시는구나. 그때부터 저는 자유를 누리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사람과 사람도 사랑을 느끼면 장애물이 필요 없습니다. 예. 그래서 20대는 사랑으로 살고 그래서 20대 결혼한 사람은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아무것도 안 보고 그 사람만 본다고 하잖아요. 30이 조금 넘으면 이것도 계산해보고 저것도 계산해보고, 예. 그런다고 그런 말도 있는데, 우리가 정말로 진정한 정말 거짓 없는 그 사랑이 무엇인가. 저는 이 아가서 이 대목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때부터 저는 제 마음의 자유함을 얻게 됐습니다. 스트레스를 받지 않게 됐습니다. 아, 사랑은 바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가장 큰 키구나. 이걸 깨달았습니다. 이 아가서에 특별히 2장 10절 이하의 말씀은 이렇게 말씀입니다.
네.
이 솔로몬은 왕이고 술람미 여인은 포도원에 일하는 사람입니다. 오빠들이 지들이 일하기 싫으니까 딸 하나 있는 술람미 여인에게 일터를 맡긴 거예요. 남자들이 해야 될 일을 여자가 하는 거예요. 그리고 떼약볕에 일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손이 거칠고 얼굴은 그르스하고, 그래서 게다라의 장막이라고 하는 게 뭐냐, 한 태양빛에 그슬렸는데 볼품이 없이 그슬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로서는 아름다움이 가장 여자의 미인데 볼품 없이 끄슬려버리고, 그리고 손은 거칠어서 그래서 남자 손같이 되고, 그러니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고 아무도 그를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은 없었는데, 왕이 지나가면서 솔로몬의 그 술람미 여인의 그 포도주 짜는 모습을 보면서 단번에 사랑이 느껴진 거예요. 그래서 그 술람미 여인을 향해서 술람미 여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를 사랑하는 그가, 따라서 나를 사랑하는 그가 말하기를, 이렇게 해서 나의 사랑 어여쁜 자야, 일어나 나와 함께 가자.
나를 사랑하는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어. 동산에는 꽃이 피고 새소리가 들리는구나. 나 이 대목에서 주님이 나에게 상호야, 내가 너를 이렇게 사랑해. 이 마음이 오니까 막 너무 그랬어요. 저는 찬송가 200장을 부를 때 그렇게 눈물이 나더니만 제 폐병을 싹 고쳐주셨습니다. 찬송을 통해서 저는 모든 병에서 고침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빌립보서 3장 13절 14절 말씀을 통해서 저는 주의 종이 됐습니다.
오직 한 일, 앞에 있는 걸 잡으러 표대를 향하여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쫓아가노라. 이 대목에 저는 주의 종이 됐습니다. 그리고 신명기 33장 29절 이 말씀을 하나님께 저에게 들려주시면서 아가서의 그 사랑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이 내 안에 사랑으로 부어질 때 저는 그때부터 모든 마음의 자유를 얻었습니다. 따라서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여러분, 예배는요, 주님 만나는 시간입니다. 어떤 예배 속에 주님 만나서 주님의 사랑을 여러분들이 느끼고 여러분이 모든 삶의 자유를 누릴지 아무도 모릅니다. 찬양 부를 때 여러분의 육체의 병든 부분이 치료가 될 수도 있고, 말씀을 들을 때 여러분들이 앞으로 진로를 어떻게 결정해 나가는가 하는 선택의 기회도 될 수 있고요. 하나님 말씀이 여러분이 들려질 때 하나님의 사랑이 성령을 통하여 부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배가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배가 중요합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시편 18편 2절에 그렇게 말씀했어요. 그러나 시편 46편 1절로서부터는 뭐냐? 나의 피난처 되신 여호와여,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우리 하나님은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낳아주시고 인생은 네 맘대로 살아라 이렇게 내박쳐둔 게 아니라, 그리고 팔짱 끼고 구경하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와 동행하면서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라, 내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리라, 내가 끝까지 너를 사랑하리라 주님 말씀하시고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모든 문제를 주님께서 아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님의 사랑을 여러분 가슴속에 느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배는 주님 사랑을 깨닫는 그 시간까지 여러분들이 열심히 인내심 갖고 예배드려야 합니다. 오늘도 예배당에 오면서 이런 마음으로 오늘도 주님 만나 주님 사랑을 내가 받아야지. 오늘도 내가 예배를 통하여 말씀을 통하여 성령을 통하여 주님 사랑이 내 안에 부어지는 기대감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예배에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을 사랑할 수 있는 이유 하나를 딱 꼽았어요. 내 주변에는 후비들도 많고 후궁들도 많고 그런 이 여러 여자들이 수없이 많지만 내 눈에 들고 내 마음을 뺏어간 사람은 너뿐이로구나.
여러분, 여자들이 그렇게 솔로몬 주변에 많아도 솔로몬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여자는 술람미 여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수 없는 사람들이 있지만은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많은 사람 가운데 뽑아서 너는 내 자녀야, 너는 내 아들을 주고 바꾼 천하보다도 귀한 사람이야. 하나님은 여러분을 귀하게 여기고 천하보다도 바꾸지 않겠다고 약속하신 귀한 약속의 선물을 가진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님의 사랑이 여러분에게 어떻게 주어졌는가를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취하여 여러분이 당당히 세상을 살아가는 복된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은 사랑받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듬뿍 받고 태어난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그 사랑을 한시도 잊지 말고 그 사랑 안에서 날마다 행복한 삶을 누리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이 대목에서 이렇게 또 생각을 했습니다. 주님이 나를 바라볼 때 내가 너를 오늘날 낳았지만 자식을 부모가 낳아놓고 자식에 대한 기대감을 갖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자식이 주님 부모님의 기대감에 어긋나지 않고 잘 커주고 그 다음에 세상에서 잘 살고 성공하면 부모가 뿌듯하잖아요. 예. 제가 잊어버리지도 않는데 초등학교 졸업할 때 우리 남동생이 졸업할 때 잊어버리지도 않아요. 남동생이 상을 얼마나 받았던지 이만큼 받았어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어깨가 힘이 생겨가지고 이렇게 있으니까 누가 와서 아들 잘 뒀습니다 이러면서. 그러니까 아버지가 얼마나 뿌듯한지 모르겠어요. 그렇지 않겠어요? 예. 이번에 전도하는데도 김종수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해요. 전도하면 예수님이 제일 기뻐하신다. 그 다음에 교회가 부흥한다. 교회가 부흥하면 나타나는 현상이 있다. 목사님이 힘을 받는다. 목사님 힘에 어깨에 힘이 들어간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뭐냐? 교회 부흥하면 성도가 복을 받는다. 여러분, 전도하면 복 받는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가장 기뻐하는 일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은총이가 할아버지가 이렇게 은총이 앞에서 은총아 그러면 걔는 가까이 하지 마 이 소리요. 그런데 나는 그게 너무 이쁜 거야. 왜? 반응해 줬다는 거야. 그래서 뭘 줄 게 없을까 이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도 우리가 이쁜 짓 하면 하나님 뭐 줄까 이 생각을 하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너뿐이로구나. 너뿐이로구나. 내가 믿을 사람 너뿐이로구나. 우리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보면서 믿을 사람 너뿐이로구나.
이런 주의 음성을 듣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신앙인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런 크리스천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한번 2021년도에는 주님이 기쁘신 일을 행복자로서 한번 해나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행복한 사람이 이 행복을 누리기 위해서 해야 될 이유는 뭡니까? 그 행복을 지키는 겁니다. 이 행복을 지키기 위해서는 무엇을 했냐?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왜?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면서 주님이 주실 복을 주님께서 항상 예비하시고 언제 줄까 하나님이 생각하시기 때문에 주님의 호주머니에서 뭘 꺼낼 생각을 한다면 여러분들이 선한 일을 하면, 그래서 왜 우리가 선교해야 되느냐? 주님은 우리나라뿐이 아니라 우리나라를 벗어난 곳에서도 복음이 전파되어서 생명을 살리는 그 일을 하는 사람을 제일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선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예수님의 사랑이 여러분에게 각 사람에게 느껴져서 여러분들이 정말로 아, 내가 돈은 없어도, 아까 우리 응철 집사님 참, 예, 그 멘트 속에 눈이 안 보이는데 그 얼굴과 그 말소리는 너무 해맑더라. 받아들였다는 거 아니에요? 처음에는 왜 나에게, 왜 나만 겪느냐고 그랬지만은 받아들이고 나니까 자유를 얻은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 모든 삶을 주님 앞에 맡기고 주님의 사랑으로 살니까, 왜? 나는 천국 가면 모든 게 완전해. 눈이 보이지 않더라도 저 천국 가면 볼 수 있어. 그 소망을 가지고 육체로 살아가다 보니까 마음의 자유를 얻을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쨌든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말씀을 했어요. 그 다음에 다윗을 봅시다. 다윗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눈에 다윗을 세우기로 작정하고 그를 기름 부어 세웠습니다. 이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여러분을 교회에 불러들인 것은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을 여러분들이 불러서 교회에 예배드리는 자로 세웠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주님 마음에 실망하지 않도록 일평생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었어요. 왕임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하나님이 사도행전 13장에 이렇게 했습니다. 내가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자다. 내 마음에 딱 맞는 자다.
내가 저를 통해서 내가 해야 할 일을 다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믿을만 하니까 하나님이 저를 통해서 일하시겠다는 겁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어딜 가든지 이기게 하시고 통일 왕국을 세우는 다윗은 성군이 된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하고 나이가 많이 들어서 수완까지 살다가 장수했다는 얘기입니다. 수완까지 살다가 끝까지 부하고 끝까지 부하고 그리고 많은 사람으로부터 존귀함을 받다가 수완이 돼서 죽었느니라 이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정한 수완대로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시되 건강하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부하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존귀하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느냐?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그 사랑 안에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이 무엇인가를 찾아서 여러분들이 행할 수 있다면 여러분은 성령이 우리 안에서 진리를 통해 자유를 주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자유함이 바로 여러분이 만나는 인생 속에 여러분을 지킬 수 있는 위대한 큰 힘이라는 자유입니다. 자유. 예. 자유민주 국가가 좋다는 게 뭐냐면 속박당하지 않고 내가 주님이 주신 은사대로 활동할 수 있기 때문에 자유가 좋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이 다윗을 한번 돌아봤습니다. 그러면 우리 주보를 보겠습니다. 이사야 43장 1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예. 이사야서 43장에서도 주님께 너는 내 거야 이렇게 말씀. 힘들고 지쳐 낭망하며 넘어져 너는 내 것이니라. <laughs> 오늘 그것이 중요한 거예요. 힘들고 지쳐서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럴지라도 너는 내 것이니까 힘을 내라 그 말입니다. 믿습니까? 네. 그래서 왜 주님을 바라보면 힘이 생기는데 땅을 쳐다보면 힘이 빠지잖아요. 그래서 위를 바라보고 소망을 갖고 승리하라, 그런 말씀인 줄 믿습니다. 네. 부모, 어린아이들 이 부모를 의지하잖아요. 예. 옛날에 우리 박영준이 잊어버리도 않아요. 누구한테 맞고 왔어요. 그래 누가 때렸냐 그러고 박영준이 손을 잡고서 갔더니 그 앞에 있는 제가 때렸대. 그랬더니 내가 있는데 박영준이가 딱 가더니 발로 팍 차는 거야.
왜? 뒤에 외삼촌이 있다 이거야. 여러분, 인생은 주님이 나를, 내가 예수 믿은 게 아니라니까. 주님이 나를 불러서 예수 믿게 했다니까. 그리고 책임지겠다고 했다니까. 주님이 나를 낳아주셨다니까. 그러니까 내 인생을 주님이 책임져야 된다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당당해야 된다니까. 믿으시면 아멘. 까이꺼 인생이라는 게 까이꺼 별거 아니요. 누가 있어서? 하나님이 내 뒤에 있어서. 사람의 백은 변할 수가 있지만 하나님 백은 변하지 않습니다. 어제나 오늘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너는 내 거야 이랬어요. 내가 십자가에서 고통당하고 피 흘리고 그리고 몸 찢기고 내 생명 다하여 너를 태어나게 했어. 예수님이 십자가의 고통은 우리를 태어나는 순간입니다. 믿으시면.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님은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태어나게 하셨기 때문에 포기할 수 없는 겁니다. 하나님도 포기할 수 없는 거예요. 왜? 아들을 주고 바꿨기 때문에. 그 다음에 나옵니다. 로마서 5장 8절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예. 그 다음에 로마서 8장 32절 시작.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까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였겠느냐. 네. 그러니까 아들을 내어주시고 사랑하신 그분이 아까울 게 뭐 있겠냐는 겁니다. 여러분 마음껏 구하시기 바랍니다. 내 장막터를 넓히며 내 휘장을 널리 피고 줄을 길게 하고 말뚝을 견고히 땅땅땅 이건 내 구역이야 라고 할 때 하나님은 그것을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뻗어가십시오. 전진하십시오. 두려워 마십시오. 우리 뒤에 주님이 계십니다. 다만 예배만 잘 드리십시오. 예배 안 드리고 뻗어가봐야 실패합니다. 실패하고자 하는 사람 예배 드리지 마십시오. 그러나 성공하고 싶은 사람은 예배 드리십시오. 예배 드려 주님 만나야 합니다. 그래야 주님이 그때그때마다 지혜를 주십니다. 그리고 세상을 살아갈 비결을 주십니다. 예배입니다. 어떤 예배에 어떤 찬송에 내 운명이 바뀔지 모릅니다. 어떤 예배에 어떤 말씀이 내 삶이 바뀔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예배를 통하여 우리를 만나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음껏 내가 예배에 성공하고 기도에 여러분들이 자신감을 가졌다면 여러분들 마음껏 마음껏 여러분들이 한번 휘장을 널리 피시기 바랍니다. 예. 성공한 사람 보면 다 안 될 것을 되게 만든 분들입니다. 사람들은 안 된다고 하는 걸 되게 한 사람들이 성공합니다. 왜요? 세상 사람은 자기 어떤 지혜와 백이나 그런 거 갖고 하지만 예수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사야 54장 말씀을 여러분들이 믿는다면 여러분들이 하는 일에 여러분들이 비전을 갖고 여러분들이 당당하게 한 걸음 한 걸음 확장하고, 왜? 아담을 창조하시고 하나님께 주신 축복이 뭐예요? 생육하고 번성하고 그리고 충만하고 그리고 미지의 세계를 정복하고 그리고 그것을 다스리라. 하나님은 다스리는 복까지 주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 때 여러분들이 한번 주님의 간증이 주인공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나는 안 되는 것 같지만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믿음으로 했더니 주님께서 이렇게 이루어 주셨습니다 하는 이 간증의 소리, 그것이 이 소리가 들렸어요. 지난 시간도 그랬지만 어머 내게도 한번 합시다. 어머 내게도. 이 설교를 캄보디아에서 들었던가 봐. 아, 나도 세계 사람이요. 세계적인 사람. 캄보디아 우리 선교사님이 들었대. 들어가지고 거기서도 뭐냐, 어머 우리에게 이런 얘기를 하고 있대. 예. 여러분, 우리의 이런 간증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로마서 8장 38, 39절 시작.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그 어떤 것도 끊을 수 없다. 부모와 자식 간 그 어떤 것도 끊을 수 없다. 부모와 자식 간 코로나도 끊을 수 없다. 그 어떤 세력도 끊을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과 우리 사이는 그 무엇도 끊을 수 없다. 믿으시면 아멘. 우리는 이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